여러분들 아주 신기한 게임을 발견했습니다. 이겁니다. 이게 뭐냐면 원숭이를 피하면 됩니다. 못생긴 원숭이를. 자, 원숭이가 없는데? 원숭이가 없는데요? 아, 원숭이가 없잖아, 이거. 이거 그냥 원숭이가 없는데? 아, 원숭이가 없잖아, 이거 완전. 뭐야, 이거. 에스컬레이터야? 야, 뭐해? 여기에도 딱히 없을 것 같은데. 뭔 쿵쾅 소리가 나는데. 아까는 그냥 벌레 보고 놀란 겁니다. 저거 보고 안 놀랬어요. 응? 멈춰! 아니, 애들이 뭐 이렇게 무서워? 아니, 애들이 뭐 이렇게 무서워? 해봐, 원숭아. 어? 한 뜨자. 뭐, 한 떠봐? 못생긴 놈. 아! 아니, 원숭이가 뭘 이렇게 빨라? 원숭이가 뭐 이렇게 빨라? 기본 원숭이가 아니네. 응? 오, 오. 그립? 내가 왜 안 사줘? 이거 뭐지? 어? 이거 뭐야? 어? GGYY. 예? 얘 4층이네. 아우, 음료수 맛있다. 속도가 겁나게 빨라졌는데요? 이렇게 빨리?
네, 여기에서 저는 속도가 빨라졌습니다. <clears throat> 함 떠봐, 원숭아. 원숭이 딱대. 못생긴 원숭아. 못생긴 원숭이 딱대? 딱 대봐. 나 뭐든지 자신 있어. 원숭아 나와봐. 원숭아, 원숭아, 뭐하니? 콜라겐 마신다. 원숭이 놈 어딨어? 오! 사람 있었네. 아, 오케이, 좋았다. 아, 길이 어떻게, 아니, 손전등을, 어? 미리 사준던가. 다이아몬드 내 거. 잠깐만요. 온다, 그 원숭이. 아니야? 아니, 왜 자꾸 난리야? 아니, 뭐야, 이거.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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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드디어 구했다. 아, 드디어 구했네. 모든 무기가 다 있는데? 나이스 게이드. 못생긴 원숭이 어딨나요? 상남자예요, 저. 상남자니까 떠봐. 아이고, 친구야. <laughs> 아이고, 춘식아 이렇게 죽어버리냐. 아이고, 아이고. 내가 복수해줄게. 내가 복수해줄게. 그놈 어딨어? 이 못생긴 이 못생긴 원숭아. 이 나쁜 원, 어. 안녕하세요. 어가!